쭈나. 쭈나. 예, 쭈나. 쭈나. <laughs> 쭈니가 티비에 나와? 응.
자, 우리 엄마 손이 따뜻하게 비벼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 예쁘다. <laughs> 아이연애 반대 발을 돌리자. 반대 발을 돌리자. 뚜뚜뚜 뚜뚜뚜뚜. 아이고 좋아. 딸 여보세요. 아이고 연애. 아이고 연애. 발박수 짝짝짝. 발박수 짝짝짝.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꽃받침. 아들이 신난다. 수아야 신나지. 우와, 우리 지금 사탕나라로 가. 얘들아, 우리 삐에로 아저씨한테 우리 이제 연주를.
쭈나. 아? 우와, 비눗방울. 아. 아이고 잘하네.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쭌쭌. <laughs> 쭈나, 장 보러 가보자구. 쭈나 싫어? 안아줘? 응. 아빠 안아줘. 쭈나, 아빠가 좋아해요. 졸리지 너? 졸려? <laughs> 응? 졸려. 응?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이야. 아, 공주는 탈출.
쭈나, 뭐 갖고 놀 거야? 음. 쭈니 뭐 갖고 놀고 싶어? 무당벌레? 응? 쭈나, 오늘 친구들이랑 노느라고 안 힘들어? 응? 아, 안 힘들어. 예준이 까꾸. 응? 까꾸. 오, 우리 예준이 어디 갔지? 까꾸. 응?
잘 됐어. 아니야? 한 번 더?
쭈나, 우와, 새로운 장난감이네. 아, 까꿍. 아, 아, 너무 좋아. 쭈나, 냠냠냠. 앙. 아.
슈, 슈, 슈. 어우, 잘 먹네. 카카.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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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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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쭈나, 잘 잤다? 응? 알겠지? 응? 쭈나!
엄마.
우와! 새로운 물놀이장이야!
와, 와, 좋다.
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와! 아기 상어 물놀이장! 아! 쭈나! 우와! 아, 물놀이다! 아기 상어네. 어.
싫디야. 싫어한다.
아.